안녕하세요. 최현석 목자님과 두 학기 동안 만나며 사랑하며를 한 김연우입니다. 저는 신앙 있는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교회는 익숙한 공간이었고 예배는 구별되는 옷을 입고 미리 준비되어 드려졌지만 재미있고 친숙한 이야기와 때로는 엄격한 훈계와 가르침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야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시킬 때 홍해가 갈라진 이야기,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은 놀라웠지만 어린 저에게는 그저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교회와 집에서 듣는 성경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교회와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도리와 성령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평온하게 지내기는 했지만 궁극적으로 그 말씀들이 나 자신과 또 나의 현재적인 삶에 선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제외하고 어떻게 관련이 되는지 깨닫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미국에 와서 혼자 살게 되면서 비로소 부모님이 거들어 주셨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나의 주님, 나의 의지할 하나님을 진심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만사는 또 한 번 제게 새로운 신앙 성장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만사 교사님과 교제를 하면서 제 삶을 나누고 그 역사 속 일어난 사건들 같았던 성경 말씀들이 이렇게도 내게 밀접하게 정말 나에게만 말씀하시는 것 같은 친밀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디테일한 것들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나랑 친밀한 관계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차츰차츰 하나님의 기준으로 가치 있는 것들을 제 삶 속에서 재정비하기 시작했고 어려운 일이 있다면 그 상황들을 최대한 하나님이 기뻐하실 방법으로 풀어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제게 일어남에 있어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제게 계획하신 일들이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학기까지 만사 교사로 섬겼던 최현석 학생입니다. 만사 교사를 섬기는 동안은 저에게 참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먼저는 만사 교사로 친구들과 목사님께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정말 그 말씀 그대로 알고 있는 그대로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그대로 살고 있지 못한 것 같아서 도전이 되기도 하고 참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그보다 더 귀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저는 연우와 재영이를 만사를 했는데 나이의 차이라는 이유 혹은 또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친해지지 못할 수 있었던 친구들과 정말 신앙 안에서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평생을 좋은 친구들을 알게 된 것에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만사 교사를 혹은 만사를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정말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만남의 축복도 모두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월부터 만사를 시작하게 된 이잔디라고 합니다. 제가 이 교회를 다닌 지는 거의 2년이 됐는데 처음 만사를 권유받았을 때는 권사님과 집사님과 매주 만나서 삶을 나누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시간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일 같아서 미뤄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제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하나님 찬양하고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적으로도 너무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돼서 다시 만사를 권유받았을 때 제가 기쁜 마음으로 이번에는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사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깜빡하고 있었거나 미처 몰랐었던 신앙의 기본 지식이나 제가 가지고 있어야 할 자세, 그리고 알아야 할 것들도 당연히 배우지만 한 명 한 명 정말 섬긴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정말 만나서 삶을 나누고 사랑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많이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일찍 만사를 시작해서 이 섬김의 기쁨을 알 수 있었다면 교회에 조금 더 많이 참여하고 섬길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을 안고 갑니다. 그래도 제가 앞으로 한국에 돌아가서 삶을 살아가면서도 만나는 사람들마다 조금 더 진정 있게 대하고 한 명 한 명 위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윤환입니다. 처음에 이런 영상을 봤을 때 진짜 홍보성 같아서 싫었는데 제가 이렇게 찍고 있네요. 이번에 은성이 형이랑 만사를 끝내게 됐는데 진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원래 제가 신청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은성이 형이 이렇게 톡을 와서 신청이 돼 있다고 같이 밥을 먹고 시작하자고 해서 밥 사주신 데서 그냥 전 시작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진짜 그런 성경 공부보다도 이런 관계가 있어서 좋았고, 제가 믿음으로도 정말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책도 많이 안 읽었는데 이걸 하면서 읽게 되고 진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갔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진짜 은성이 형한테 감사하고 계속 이런 관계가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명주입니다. 이번에 이미숙 집사님과 함께 만사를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만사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이 교회를 오니까 모든 사람이 만사, 만사, 만나며 사랑하며 이야기를 하길래 사실 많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고, 제가 이미숙 집사님과 하면서 또 다른 만사 교사 선생님들 보면서 느낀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고자 노력했고, 매일마다 성경 말씀 읽음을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넘치게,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게 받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흘러넘치는 사랑을 저에게도 나눠주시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다들 정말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또 영혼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고 한 분 한 분께 굉장히 진심으로 대했던 거 너무나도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만사 통해서 저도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고 기도를 많이 받았고 또 기도의 동역자가 생겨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하나님과 끊임없이 닮아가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하나님 말씀 통해서 무엇을 저에게 말씀하시는지 정말 이번에 같이 배우는 걸 통해서 계속 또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가고 싶습니다. 섬겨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특히 이미숙 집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